검찰이 자체 브랜드 상품의 노출 빈도를 높이기 위해 인터넷 사이트 상품 검색 순위를 조작한 혐의로 이커머스 업체 쿠팡 법인을 재판에 넘겼다고 밝혔습니다. 서울동부지검 형사 여섯 부는 쿠팡과 PB상품 제조 자회사 씨피엘비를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다고 이일 발표했습니다. 쿠팡은 이천십구 년 삼월부터 지난해 십일월까지 직매입 상품과 PB상품 오만 천삼백 개의 상품 검색 순위를 십육만 회에 걸쳐 인위적으로 상위에 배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쿠팡이 직매입 상품과 PB상품의 순위 산정 기본 점수를 최대 일 점 오 배 가중하는 방식으로 소비자를 오인시킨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쿠팡은 해당 순위가 판매 실적, 사용자 선호도 등을 평가해 객관적으로 산출된 순위인 것처럼 소비자들에게 알려왔습니다. 검찰은 쿠팡의 직매입 상품 및 PB상품 담당 부서가 순위 상승이 필요한 상품을 선정하면 순위 개발 운영 부서가 해당 상품을 고정 배치하거나 기본 점수를 가중하는 역할을 담당했다고 밝혔습니다. 압수수색과 소스코드 분석 등 과학수사를 통해 혐의를 규명했다는 설명입니다. 앞서 공정위는 쿠팡이 알고리즘 조작과 임직원 후기 등을 통해 유리한 상품의 검색 순위를 띄웠다며 과징금 천사백억 원을 부과하고 쿠팡 법인을 검찰에 고발한 바 있습니다. 검찰은 온라인 플랫폼 이용 소비자의 합리적 상품 선택이 침해되는 것을 방지하고 사업자 간 공정한 경쟁을 통해 건강한 시장 경제 질서가 유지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